아니 그러니까 내가 복귀하다 저번 사키를 복귀하면 졸라 많은 블스를 준다고?
네. 매출을 포기하겠습니다. 믿고 돌아오시죠.
나, 나 오늘 상태 많이 안 좋다. 너 오늘 나한테 야바이 치는 거면 너, 너 진짜 내 손에 죽어. 나 진짜로 복귀한다.
복귀를 안 하시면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.
몸으로요? 너 이 새끼, 너 이 새끼 지금 폰 꺼내려던 참인데 왜 때려?
보상으로 혼쭐 내줄 테니 빨리 돌아오시죠.
내가 지금 복귀한다. 봤지? 봤지, 봤지? 어? 너 이 새끼, 내가 접속해서 복귀했어. 너 일로 와. 너 면상 내 새끼. 저, 너 뭐야? 이거 안 돼, 이 새끼?
졸라 많은 불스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사신키우기!